아, 뭐야. 노란 가오리인가? 아, 아, 노란 가오리네. 숭어랑. 안녕하십니까, 형님. 뭐, 뭐, 무슨 동물인데, 아. 이강망은, 이강망은 잡아오면서 애들이 이렇게 죽어가네요. 약간 하위권 조업, 이제 생선들입니다. 조업에도, 낚시 조업에도, 아유, 바다에서 잡히는 조업에도 이제 상위권 조업이 있고요. 이제 하위권 조업이 있어요. 그물코가 작고, 뭐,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그물을 냅두고, 그 다음에 고기가 들어오면 저렇게 이제, 이제 그물코에서 빼갖고 갖고 오는 이제 하위권 조업들이 있고요. 어, 뭐, 얘, 야, 넌 튀어나왔냐. 들어가, 얼른. 어? 오우, 뭐, 이것도 튀어나오네, 숭어들이. 이거 왜 이렇게 숭어들이 많이 나왔어. 어, 감생이 짜잘한 것들 감생이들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 경매 전에 이렇게 수산물들 영상으로 한번 돌리고요. 이제 오늘 예약건들, 그리고 음, 뭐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조금 수산물들을 좀 눈여겨 보았다가요. 경매 전, 경매 시작하면 그런 거 위주로 경매를 받아서 매일매일 이제 제가 운영하는 낚시꾼 수산 카페에다가 글을 올립니다. 이제 판매 글이고요. 매일매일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이제 주문을 받아서 그날 손님분들께 뭐 회, 회 같은 건 직접 썰어서도 보내고요. 그리고 뭐 이런 수산물들 집에서 손질하시지 못하는 그런 좀 이런 갑오징어 같은 거 집에서 손질하시기 엄청 어려우시죠. 이런 것도 전부 다 뭐 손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회로 드시기 위해서 회 기본 회감 손질로도 해드리고요. 회를 썰어 갖고도 보내고 손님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뭐 낚시꾼 수산 카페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나오네요. 이제 갯장어죠. 음, 하모라고 하는 이제 이빨이 강력한 녀석인데, 요거 여름에 이쪽은 요거 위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름 보양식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시작하네요. 저도 슬슬 준비해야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아, 노란가오리. 준하게 노란가오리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장어 잡히면서 넷들은 이제 바다에 바늘을 쫙 깔아 놓습니다. 네, 거기에 미끼를 달아 놓으면 요렇게 장어들이, 장어가 다니는 길목이죠. 장어가 좋아하는 바다가 있는데 고, 거기다가 해놓으면 장어뿐만이 아니라 뭐 기타 잡어들도 많이 잡힙니다. 오, 이건 뭐야? 오, 상어네요. 게상어들인가? 뭐 상어는 제가 이제 하는 품목이 아니라서 패스하고요. 우럭이 좀 큰데, 아, 우럭이 살이 많이 빠졌죠. 네. 음, 어, 참돔이 예쁜데 참돔도 이제 살이 빠질 때가 됐습니다. 참돔이 남해 쪽 참돔은 산란이 보통 삼, 사, 오월까지는 안 갑니다. 그리고 이제 서해 쪽으로 이제 산란이 서해는 오월, 그리고 유월까지도 안 갈 겁니다. 사, 오 요렇게 요렇게 산란을 보시면 됩니다. 산란 앞 전으로 앞뒤로는 이제 횟감으로서의 활어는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사실 뭐 횟감뿐만이 아니라 구이도 맛이 없습니다. 예. 영양소들이 다들 알집에 다 빠져있기 때문에, 알집으로 다 몰리기 때문에 어, 살에는 이제 아예 영양소가 없어 갖고 살을 회를 떠놓으면 물살이 되죠. 그런 걸 구워 먹어도 맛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산란 전후로는 조금 생선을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 이거는 낙지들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생선들은 산란 전후로 이제, 이제 아, 어, 알을 낳기 위해서 아, 내만 이제 안쪽 바다, 먼 바다에 있다가도 안쪽 바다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잡히는 게 대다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은 저희는 가장 맛있는 시즌에 어, 회를 먹는 거는 몇 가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갑오징어도 지금 산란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모든 어종들이 다 똑같습니다. 여기 일 번이네. 아, 크다. 그, 한 마리 죽은 것 같네. 누렇게 뜬 거 있죠. 저런 건 죽은 겁니다. 참소라도 이제 슬슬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문치가자미, 흔히 여기서 도다리라고 말하는 이제, 아, 저 살 좋네. 아, 비슷하네요. 뭐 갑오징어, 그리고 감성돔, 뭐 기타 좀 잡어들 몇 마리 있고요. 요건 쏨뱅이, 양태, 간재미 뭐 요렇게네요. 음, 어, 꽃게도 조금 있네요. 아, 꽃게 참 귀하네요, 올해는. 아, 서대도 벌써 나오기 시작하네.
이참에 상자 갖다 줘.
이렇게 오늘 경매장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수 군내리수협 경매장이고요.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